안녕하세요. 태강부동산TV입니다. 오늘은 인천 서구 심곡동에 위치한 빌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 바로 앞에는 도보로 1분도 채 안 되는 거리에 이렇게 공원이 있는데요. 공원뿐 아니라 또 아시아드 경기장도 인접이 되어 있어서 산책이나 운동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아요. 또한 이 공원 안에는 롯데시네마 영화관도 있어서 영화관도 가깝게 인접이 되어 있고요. 주변에 서구초나 중학교 그리고 양지초등학교 등 다수의 학군도 인접이 되어 있는 이 조용한 주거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. 빌라나 아파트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그런 주거지역으로 위치 인천 2호선 서구청역 인근이고요. 지하철역까지 623m 나와요. 도보로 한 10분 안으로 8, 9분이면 지하철 이용 가능한 역세권인데요. 서구청 주변으로 보시면 구청, 우체국, 보건소와 같은 관공서에서부터 병원이나 은행, 대형 마트, 또 먹거리 상권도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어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곳이죠. 해당 매물 정면에 보이는 총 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단지형 빌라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인데요. 단지가 또 관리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죠? 최고층은 4층이고요. 해당 매물은 지금 좌측에 보고 계시는 이렇게 샤시까지 교체가 되어 있는 이 1층 매물인데요. 지하가 있어서 보시면 이렇게 7계단 올라간 1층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이제 내부 실내 구조와 인테리어 한번 쭉 살펴보실게요. 현재 내부는 보시는 것처럼 전체 다 이렇게 신축급으로 올수리가 되어 있는데 입구 우측에 있는 방이 중간방이고요. 이 좌측에 깨끗하게 수리된 화장실이에요. 보시면 주방과 거실은 분리가 되어 있고요. 도배장판은 기본에 보일러나 싱크대 그리고 이렇게 샤시까지도 다 교체를 했어요. 단지형 빌라다 보니 이렇게 앞건물과 인접이 되어 있고요. 동간거리가 이쪽이 3050 떨어져 있어요. 그리고 거실 사이에 베란다가 보이죠? 전등도 인테리어 조명이나 다 예쁘게 다 교체가 되어 있어요. 수전이 있는 걸로 세탁기 자리 두시면 되고요. 보일러도 이번에 교체 수리하면서 했어요. 2025년식이고요. 보일러실도 이 베란다 쪽도 샤시 다 교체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쪽이 작은 방입니다. 그리고 보이는 방이 안방이에요. 1층이다 보니 이렇게 방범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쪽이 옆 건물과 조금 더 인접이 되어 있죠.
주방도 역시나 깨끗하게 수리 다 되어 있는데 이렇게 전체 구조가 방 3개, 화장실 하나, 베란다 하나가 있는 구조예요. 전체 전용 면적이 43.56평방미터 나와요. 구조는 잘 빠졌는데 옆 건물이 조금 인접이 되어 있다라는 아쉬운 점은 있어요. 신발장도 교체 다 됐고요. 이 중간방이 3140에 2180 나옵니다. 입주 청소까지 싹 다 되어 있어요. 이제 화장실 살펴보실 텐데 바닥, 벽면 타일, 변기, 세면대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까지 길게 설치가 되어 있죠. 폭은 꽤 넓게 되는데 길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1280에 1820 크기 나오네요. 벽면 템버보드로 해서 인테리어를 줬고요. 거실 크기가 2250에 4250 나옵니다. 4.2m가 조금 넘고요. 이 인터폰이 있는 쪽, 이쪽을 소파 자리로 봤을 때 길이가 3320 나와요. 그리고 반대편 저기 베란다 앞에 그쪽에서 이 벽면만 아트월 쪽 길이로 봤을 때 2650이에요. 원형 LED 등에 인테리어 전등도 예쁘게 되어 있고요. 전체 또 LED 등으로 싹 다 교체가 되어 있어요. 옆 건물과 인접이 되어 있어서 조명도 밝게 다 해놨죠. 작은 방은 2210에 2220 나옵니다. 이제 주방을 살펴보실 텐데요. 여기 보이는 벽면 쪽에 냉장고 자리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싱크대 상하부장 모두 교체하고 3구짜리 가스 쿡탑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어요. 벽면 타일도 파스텔 톤으로 해서 싹 다 교체되어 있죠. 이쪽 보이는 벽면 쪽에는 식탁 자리 두시면 될 것 같은데 주방 싱크대 앞에서부터 2750에 3700 나와요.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 다 구조가 괜찮게 나와 있죠. 이쪽이 안방인데 3160에 3210입니다. 가격이 그래서 굉장히 또 올수리가 되어 있는데 1억 1,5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해서 나왔어요. 거의 주방 거실 분리된 구조가 아닌 이 미닫이 3룸 정도의 금액으로 해서 아주 가격대가 굉장히 합리적으로 나온 그러한 매물이고요. 구독을 누르면 더 많은 매물 보실 수가 있어요.